오늘도 방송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댓글이나 채팅방을 통하여 매일 한번 무엇이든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고 성공의 발판이 될 수 있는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를 작성해 주시면 여행은 맛집에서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는 많은 분들과 공감할수록 목표에 도달하고 자신감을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용기 내셔서 참여를 부탁드리며 오늘 방송 시작합니다. 저녁 식사하고 마트 가서 쇼핑하고 이제 취침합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주말 동안 피곤했지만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어 감사합니다. 친한 동생이 결혼을 했는데 행복해 보여서 저도 행복합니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아 감사합니다. 나도 덩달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이 들고 그렇게 행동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직 잠에 들지는 못했지만 오늘 무난하게 보낸 하루에 감사합니다. 내일도 이렇게 시험날까지 하루하루 달려갑니다. 오늘은 계획했던 모든 일을 못하고 집에서 쉬었지만 이렇게라도 쉼을 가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내일 알찬 일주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따뜻한 월요일이 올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힘들었지만 나는 결국 끝까지 나를 놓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떤 마음으로 버텼는지 내가 제일 잘합니다. 내일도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다시 살아내면 됩니다. 조금 천천히, 조금 나답게. 두 다리 쭉 뻗고 세수하고 평온한 마음으로 잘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아도 소소한 행복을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며 내 몸을 진심으로 돌봅니다. 내 인내와 꾸준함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고 나는 내 몸을 존중하며 회복의 힘을 믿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나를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교회에 나갈 수 있어 감사합니다. 그동안 일이 피곤해서 잘 나가지 못했지만 오늘은 순서대로 루틴도 잘 해내서 감사한 하루 시작입니다.
이번 일로 많은 걸 느끼고 내 인생을 돌아보며 좋은 방향으로 나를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에 감사합니다. 18살 내 고양이가 오늘도 건강히 내 옆에서 잠들고 눈뜨고 징징거리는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출근할 직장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작지만 소중한 직장, 플러스 되는 잔고, 작은 경사에 감사합니다. 평안한 주말 이후에 맞는 첫 주는 더욱 소중하게 다가옵니다. 푹 쉬고 또 앞으로 나아갈 나날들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한 번 찾아온 소중한 기회에 너무나 감사하고 잘 해낼 수 있을 거란 믿음이 내 안에서 피어나옴에 기쁩니다. 최상의 상태로 내게 주어진 모든 것을 잘 해나갈 나에게 감사합니다. 모든 일이 순조롭게 되어 감사합니다. 오늘 다시 이 채팅창을 보며 하루를 돌이켜볼 때 내가 계획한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잘 해결하고 다 잘 마무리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7월의 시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출근해서 감사합니다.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시원한 에어컨을 쐬며 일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프지 않고 아침을 맞이해서 감사합니다. 엄마가 곁에 계셔서 감사합니다. 동생들이 잘 지내서 감사합니다. 재정적으로 쪼들리지만 그래도 많이 힘들지 않아 감사합니다. 탁구 교류전 경기에 나갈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계속 공부를 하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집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꿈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해서 감사합니다. 힘든 정신적인 고통이 없어 감사합니다. 요즘 계속 힘든 감정, 허무, 불안이 계속되어서 이것들을 써봅니다. 좋은 생각이 좋은 감정을 만들어내주길 바라면서요. 오늘도 잘 자고 일어나서 무사히 출근했음에 감사합니다. 주말 내내 남자친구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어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고 있어 감사합니다. 큰 걱정이나 고민거리 없이 아무 일도 없어 감사합니다. 숨 쉬고 먹고 자고 그냥 평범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오늘 아이에게 같이 화내지 않고 잘 참은 저에게 감사합니다. 웃는 얼굴로 등원하게 꼭 잘 참고 7월의 시작을 잘 스타트한 저와 제 가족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다시 긍정과 고주파수를 선택합니다. 나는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고 오늘도 여유로운 하루와 행운이 가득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 무사히 끝냈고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합니다. 돌아봤을 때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저를 도와준 많은 분들에게 감사합니다. 무사히 끝낼 수 있었음에 감사합니다. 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긍정 주파수 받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항상 밝고 건강하게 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많은 분들의 긍정 확언과 감사일기를 통하여 오늘을 돌아보고 내일을 생각할 수 있는 행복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이 힘드시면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